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 우수종입니다. 우리가 지금 같이 공부할 내용은 복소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요, 곱셈 나눗셈, 특히 곱셈 같은 경우는요 똑같아요. 뭐랑 똑같냐? 우리가 다항식의 곱셈 있잖아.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3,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3 요런 곱셈이랑 똑같습니다. 아, 요렇게 주구장창 써있지만 사실상 우리가 얘 그냥 이렇게 보면 돼. 자, 얘 전개하니까 얘랑 얘 하니까 뭡니까? AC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맨 뒷부분 볼까? 맨 뒷부분을 계산하면 BDI의 제곱이 되잖아. 우리 이런 거 맨날 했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해야 될 게 뭐야? 가운데 부분이죠, 항상. 요거랑 요거 똑같이 누가 있어요? 똑같이 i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플러스 AD 플러스 BC의 I 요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럼 얘를 전개한 구조가 여기에 나와 있는 건데 사실상 우리가 얘는 또 새로운 거다 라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문자의 곱이라고 받아들이셔도 되는 거야. 단 한 가지. 뭐냐면 이 i 제곱이 등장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i라는 게 뭐였어요? i라는 건요, 루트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는 수였죠. 그러니까 이 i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돼서 AC랑 BD의 마이너스인 AC 마이너스 BD로 변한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공식을 암기를 하냐? 암기하시는 거 아닙니다. 이것까지 암기할 시간에 영어 단어 외우세요, 여러분. 과학을 외우든 사회를 외우든 이런 것까지 암기하시면 수학이 아니라 진짜 암기감으로 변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인 틀, 우리가 여태까지 곱셈 공식 했던 거랑 똑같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로는 i의 제곱도 i의 세제곱이 등장했을 때 그 녀석을 대응하는 숫자로 바꿔줄 수만 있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근데 중요한 부분은 나눗셈입니다. 나눗셈. 자, 이렇게 두 개의 복소수를 나눴을 때의 구조예요. 그때 쫙 진행이 돼서 선생님 이거 언제 다 암기해요? 이거 암기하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우리가 루트라는 걸 처음 배울 때 루트 3-1분의 뭐 루트 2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때 우리가 약속을 하나 했어. 어떤 약속을 했냐면 무리수라는 것 자체가, 루트라는 것 자체가 그 개개인 하나만으로도 너무나도 힘든 계산이란 말이야. 끝이 없는 숫자니까. 그래서 야, 그거를 나누기까지 하면 분모에도 루트가 있고 분자에도 루트가 있으면 얘는 너무나도 복잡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새끼손가락 꺾고 약속을 하나 했는데 어떤 약속을 했냐면 야, 분모에는 루트를 두지 말자. 분모에는 무리수를 두지 말자. 그래가지고 얘를 유리화라는 과정을 했었죠. 기억나시죠, 여러분? 유리화. 유리화라는 게 뭐였어? 분모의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합차 공식을 만드는 거였죠. 내가 말하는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라고 말하는 게 이유는 무조건 합차 공식 아니에요. 분모의 루트를 없앨 수 있는 계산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거듭제곱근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유리화를 한다라면 합차 공식뿐만 아니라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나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공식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깔끔한 그 유리수로 만들기 위해서. 아무튼 간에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건 합차 공식의 모양으로 만든다는 거고, 루트 3 마이너스 1, 루트 3 플러스 1을 곱해줬죠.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루트 2가 있을 거고요. 루트 3 플러스 1을 곱해줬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됐어요? 3, 3, 1, 1 빼니까 2분의 얘 분배하니까 루트 6 플러스 루트 2라고 이렇게 바꿔줬었죠. 기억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기억해둬야 됐을 게 뭐냐면 이거를 일일이 맨날 얘를 여기에 쓸 시간이 없었다라는 거야. 빨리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썼지만 분자에는 일반적으로 나타내지만 쓴 다음에 나중에 전개를 하지만 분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빠르게 계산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죠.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분모는 어차피 2겠거니 라고 빠르게 쓸 줄 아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유리화는요, 학년이 올라가서도 자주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분모 정도는 빠르게 가셔야 된다는 거야. 선생님, 갑자기 유리화를 왜 하는데요? 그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복소수, 한마디로 허수가 들어갔어. 허수에는 분명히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루트 마이너스 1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야, 내가 실수 체계에서도 분모에는 루트를 두지 말자라고 약속을 했으니까 분모에 허수를 두지 말자라고 약속을 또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1 마이너스 2i 분의 뭐 3 이렇게 놔둬볼까요? 자, 지금 분모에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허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고? 야, 분모에는 허수를 두지 말자. 분모에 있는 애, 우리 무리수를 유리수로 바꾸는 걸 유리화라고 했으니까 분모에 있는 허수를 실수로 바꾸는 걸 우리는 실수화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실수하는 방법은 간단해. 마찬가지로 루트가 있는 거잖아요. 뭘 만드는 거야? 합차 공식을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얘 1-2i니까요. 얼마를 곱하면 좋을까? 1 플러스 2i를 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의 3의 1-2i라고 나타내시면 되겠죠. 미안해요. 플러스 2i죠. 부호 반대 거. 자, 그럼 얘 전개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1 마이너스 4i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짠. 자, 그 다음에 얘 선생님이 지금 분배는 안 할게요. 그 이유는 이따가 나옵니다. 뭐 하셔도 되는데 지금 중요한 부분이 이게 아니라서. 그럼 i제곱은 뭐예요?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얘는 최종적으로 1 플러스 4니까 5분의 3 곱하기 1 플러스 2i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3만 분배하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이 얘를 굳이 분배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요거 때문이야. 여러분들이 얘를 실수화할 때요, 여기까지는 한 번에 가셔야 돼요. 계산 진짜 부족하다. 이거 학교 선생님이 마음 먹고 여러분 한번 당해봐라. 이 자식들 한번 당해봐 라고 내면은 얘 계산 겁나 길게 복잡하게 낼 수 있어요. 내신에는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야. 그래서 계산이 정확하고 빨라지셔야 돼요. 특히 이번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진짜로 계산이 정확하고 빨라지셔야 됩니다. 특히 복소수 파트에서. 그래서 바로 가는 거야. 얘를 어떻게? 요렇게. 어떻게 가냐? 요렇게 그냥 제곱, 제곱 더하시면 돼요. 1 더하기 4니까 5. 이거 할 수 있잖아. 맞아요? 이런 무리수에선 제곱이랑 제곱을 뺀 게 들어왔고 허수가 들어가 있는 복소수에선 제곱과 제곱의 합이 들어온다고요. 그 다음에 3 써주고 부호 반대 있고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우린 뭐라고 하고 실수화라고 부르고 첫 번째 줄에서 바로 마지막 줄로 넘어가실 정도의 수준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여기에 있는 공식이 있는데요. 요 공식 암기하지 마세요. 이것까지 암기하면 머리 터집니다. 이걸 암기할 내용이야? 보면 알겠죠? 암기할 내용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의 계산, 어느 정도만 암기를 해두시고, 아, 분모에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오는구나, 그 정도만 기억해두시고 얘를 굳이 이렇게 쪼개면서까지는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문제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문제는요, 실수화에 관한 내용은 없고요. 실수화는 좀 길게 설명을 했으니까 그냥 기본적인 계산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2017년 3월 학평 나형 4번 문제가 될 거고요. 요거 한번 계산해 봅시다. 2 플러스 i 곱하기 1 플러스 i입니다. 선생님, 다항식 곱이라고. 앞에 거 두 개 곱하니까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자, i랑 2i잖아요. 그럼 몇 i? 3i. I랑 i니까 i의 제곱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끝이야? 끝 아니지. 왜? i 제곱은 허수가 아니라 실수잖아요. 그럼 얘를 바꾸면 2 플러스 3i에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실수부끼리 계산하니까 1 플러스 3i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뭐 크게 어려운 구조는 아니었고 이런 계산은 빠르게 할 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은 1 플러스 3i가 정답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